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는지 날 섬기며 기쁘게 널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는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 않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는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아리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뗄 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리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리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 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최상의 대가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마지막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분노를 샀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 전역에 전염병이 돌게 되었습니다. 삼 일 동안 이스라엘 전역을 휩쓴 온역으로 칠만 명의 장정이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어리석은 선택을 후회하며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갓에게 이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는 대책을 겸손하게 물었습니다.
갓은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는 조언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사죄의 은총을 구하고 하나님과 화목하여 다시금 하나님과 거룩하고 신령한 교제를 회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은 천여 년 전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독생자 이삭을 하나님께 드린 모리아산에 있는 마당입니다. 모리아산의 번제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한 시험이었으며 또 다른 의미에서 큰 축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이십사 장 말씀과 병행 구절인 역대상 이십일 장을 보면 이곳에서 이스라엘을 향해 전염병 심판을 내리는 하나님의 천사가 바로 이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장소가 저주의 장소가 된 것입니다. 다윗의 잘못이 축복의 땅을 저주의 땅으로 바꾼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을 저주로 바꾸는 것은 결국 인간의 욕심과 교만인 것입니다. 다윗은 이곳에서 하나님을 향해 번제와 화목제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아리우나가 그 마당에 대한 값을 받는 것을 끝까지 거부하자 다윗은 끝까지 그것의 최상의 비용을 지불하고 마당을 구입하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회개의 자리에는 이와 같이 그 대가가 필요합니다. 다윗은 최고의 비용으로 땅을 사는 대가를 지불하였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것을 드릴 수 있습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대가를 지불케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신 예수님의 보혈을 마음 깊이 새겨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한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거룩한 예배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